자, 요것의 역함수를 g라고 한대. 그러니까 f와 g가 역함수 관계에 있네. 그러니까 양수 a를 선택해서 이 f를 미분한 후에, 그러면 얘들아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하고 일인데 여기가 x를 속미분하면 일이니까 이렇게 쓴 거야. 그죠? 그럼 이것도 인 것처럼 예를 들어서 얘도 그러면 이의 x 플러스 일분의 이 x에 대해서 속미분하면 그대로지 뭐냐. 그치? 이게 f-x야. 그런데 문제는 f-a니까 f-a 그러면 이의 a 플러스 일분의 이의 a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f와 g가 뭐 서로 역함수라잖아. 그러면 이걸 구하라는 거야. F 아니지. G A 분의 일이라는 거는 역함수 관계에 있을 때 이거는 F-B죠. 그죠? 요 관계 알잖아요. 앞에서부터 계속 설명한 거잖아. 그럼 봐라. F-B라는 건 여기다가 B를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의 B 플러스 일분의 이의 B가 되죠. 여기 이해가죠? 그런데 A의 모습을 갖춰야 돼. A의 모습을. 그래야 이게 요 모습이 되잖아. 이것이 되잖아. 얘네는 A로 나타나줘야지. A로. 그래서 이걸 A로 바꾸는 거야. 그런 거 어딨냐? <clears throat> 잠깐. 여기 있잖아. 지에이를 B라고 해. 요, 요, 요런, 요런 모습을 만들라고. 이거라고 하면 역함수 관계니까 에프비는 A가 되는 거야. 그지? 서로 주고받는 거지, 이렇게. 그럼 역함수 관계 있는 거잖아. 이해가? 어. 그러면 이제 지금 얘를 갖다가 E에 여기 A가 X자리에 B자리에 A가 들어가는 식으로 고치려고 하는데 이 E의 에이비에 관한 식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봐. 에프비에다가 F에다가 B를 대입하면 A가 되는 거야. F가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대입해. ln 이의 B 더하기 어?
이의 b 더하기 일 이렇게 있는 거잖아. 지금 이것을 b를 대입하면, f라는 식에 b를 대입하면 a가 된다고 한다면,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엘엔이 넘어가면 로그를 없애면 이의 b 더하기 일은 이의 a가 되는 거야. 이해가? 그래서 지금 여기 이의 b를 구하세요. 그러니까 이의 b 더하기 일은 여기 요거 대신에 이의 a가 되는 거고요. 이의 b는 넘어가면 이의 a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 그죠? 이제 a에 관한 모습으로 바뀌었으니까 이 값은 바로 얘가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 갑니까? 그러면 이제 삼 번은 f-a 분의 일 그러면 어디 있어요? 이게 f-a인데 분의 일 그러면 이의 a 분의 이의 a 더하기 일이고요. g-a 분의 일은 지금 구해놓은 얘잖아요. 더하기 이의 a 분의 이의 a 마이너스 일 없어지죠? 그러면 분모는 변하는 게 아니고 이, 이의 a니까 약분해서 이가 된다. 지금 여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본인이 여러 번 말로 연습하고 스토리를 만들고 눈으로 봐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거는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저거 저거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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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근데 왜 그런지 말로 하고 가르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분명히 막히게 돼 있어요, 말이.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해결해야 돼. 뚫어야 되는 거죠.